모스틱 자세 운동, 오늘은 아침 운동 특집입니다. 이 운동은 자는 동안 굳어버린 관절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고요. 아침에 이 운동을 하시면 하루 종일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를 에너지 넘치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 매일 아침 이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모스틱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방금 잠에서 깨어난 상태니까 누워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목부터 움직여 볼게요. 자, 양쪽 발목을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우리가 방금 잠에서 깨어났기 때문에 절대로 과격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아침 운동의 핵심이에요. 자, 발목을 어느 정도 움직였으면 다리 사이를 조금 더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목을 회전해 볼게요. 발목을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회전하듯이 돌립니다. 부드럽게 천천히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 여섯 했으면 이제 안쪽으로도 회전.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면 발가락도 움직여 볼게요. 자, 양쪽 발가락을 모두 주먹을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사이 벌어지게 쫙 폈다가 다시 주먹 쥐듯이 꽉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사이가 벌어지게 쫙 폈다가. 자, 모스틱에서는 이렇게 작은 관절 하나하나까지 다 움직여줍니다. 우리 몸에서 소중하지 않은 관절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모든 관절을 모든 방향으로 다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쫙 펴주고 좋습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다시 모아주시고요. 그대로 왼쪽 다리를 들어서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그 상태에서 8초 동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내리면 이제 반대쪽 다리 마찬가지로 가슴 쪽으로 가지고 와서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내려줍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양쪽 다리가 완전히 붙을 수 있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부드럽게 벌렸다가 다시 부드럽게 모아주세요. 벌리면서 호흡 마시고 모으면서 후. 호흡 마시고 후. 자, 근데 벌릴 때 획 하고 빠르게 벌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절하면서 천천히 벌리는 게 핵심이에요. 너무 빨리 벌리게 되면 고관절 안쪽에 있는, 그러니까 허벅지 안쪽에 붙어있는 내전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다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열고 부드럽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밤새도록 닫혀있는 내 골반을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후, 한 번만 더 호흡 마시고 후, 좋습니다. 자, 이제 한 발씩 들어서 천장 방향으로 뻗어볼 건데요. 먼저 왼쪽 다리를 들어서 45도 각도로 부드럽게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줍니다. 그럼 이제 반대 오른쪽 다리 들어서 45도 각도로 부드럽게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줘요. 그럼 다시 왼다리 들어서 이번에 55도 정도, 아까보다 10도 높게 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른발도 55도 각도로 올리는 거죠. 그러면 이번엔 왼쪽 다리 들어서 65도 각도로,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각도를 늘려가면서 다리를 뻗어주는 거예요. 우리가 방금 잠에서 깨어났기 때문에 바로 과격하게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이제 75도 각도로 쭉 뻗어주고 접어내리고 쭉 뻗어주고 바로 내리고. 이번엔 90도 각도로 올려볼까요? 90도 각도로 쭉 뻗었다가 접어내리면 반대쪽도 부드럽게 뻗었다가 접어서 내려줍니다. 자, 이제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껴주시고요. 양쪽 팔꿈치를 바닥에다가 딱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양쪽 다리는 이렇게 넓게 벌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왼쪽으로 눕혔다가 다시 들어주고 오른쪽으로 눕혔다가 들어주고, 이렇게 다리를 좌우로 눕히면서 마치 자동차의 와이퍼가 움직이듯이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다리를 움직일 때 내 팔꿈치가 바닥에서 이렇게 들리면 안 됩니다. 팔꿈치는 바닥에 딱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 고관절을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가 있어요. 다리 눕히면서 후 올리면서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다시 편하게 펴고요. 최대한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목을 회전해 볼 거예요. 자, 머리를 왼쪽으로 회전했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회전했다가 왼쪽 보면서 호흡 마시고 오른쪽 보면서 후, 왼쪽 보면서 마시고 오른쪽 보면서 후. 근데 이거 할 때 온몸의 힘을 최대한 풀어보세요. 그래서 어깨나 등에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목만 부드럽게 움직인다고 생각해 볼게요. 후, 호흡 마시고 후. 좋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 누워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무릎과 고관절을 90도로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껴줍니다. 자, 위쪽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등을 부드럽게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오는 거예요. 회전할 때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자, 등을 회전할 때 앞쪽에 있는 팔꿈치가 바닥에서부터 뜨거나 그리고 무릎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주의할게요. 호흡 후. 자, 6번 했으면 반대쪽 똑같이 할게요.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서 가장 먼저 무릎과 고관절을 90도로 세팅. 머리 뒤쪽으로 깍지. 위쪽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등을 부드럽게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회전하면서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이 동작을 할 때 중요한 건 등을 회전할 때 앞쪽에 있는 팔꿈치가 바닥에서 뜨거나 무릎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천장을 보고 누워주시고요. 양쪽 무릎은 세우고 양쪽 다리 사이를 딱 붙여주세요. 그리고 천장 향해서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손바닥끼리 딱 붙여줍니다. 자, 왼팔을 열면서 다리는 오른쪽으로 눕히는 거예요. 돌아오면 이제 오른팔 열면서 다리 왼쪽으로 눕힙니다. 자, 팔 열어줄 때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그래서 몸이 트위스트 되는 느낌을 느껴볼게요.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절대 빠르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오히려 허리가 뒤틀려 버려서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절하면서 해야만 내 회전하는 근육, 몸통을 회전하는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돼요. 조절하지 않고 하면은 오히려 허리를 비틀어 버리는 나쁜 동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동작이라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몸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몸이 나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 후 돌아오면 팔도 내려줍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동작을 할게요. 다시 다리 사이를 적당히 벌려주시고요. 양쪽 손을 천장을 향해서 앞으로 나란히. 자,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만 바닥에 대도록 할게요. 자, 먼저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엉덩이 들어 올리고 엉덩이 내리고 팔 다시 뻗어줍니다. 네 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면요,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엉덩이 근육에도 힘이 더 잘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내 뒤쪽에 있는 근육들, 그러니까 등과 엉덩이, 다리 뒤쪽에 있는 근육들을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근육들은 바른 자세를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 근육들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이 운동을 해주면 하루 종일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팔다리 모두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도 잘 해봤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